베트남의 다낭과 호이안 7박 9일의 자유여행을 시작합니다. 밤 비행기를 타고 티웨이 항공을 이용해 베트남 다낭공항으로 이동합니다. 비행기 출발 시간은 밤 9시 10분, 베트남에 도착하면은 바로 숙소로 갈 예정입니다. 한국과 베트남의 시차는 2시간이고 서울이 4시면은 베트남은 2시가 됩니다. 베트남행 티웨이 항공은 33 배열이고 식사는 없으며 영화를 볼 수 있는 화면도 없습니다. 좌석 공간도 넓지는 않습니다. 4시간 반 정도 비행기를 타고 자정을 넘어서 다낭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베트남은 택시비가 비싸지 않기 때문에 택시를 이용해서 숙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베트남에서는 택시 앱으로 그랩과 인드라이브를 많이 사용합니다. 제가 사용해보니까 인드라이브가 그랩에 비해 택시비가 10에서 20% 더 저렴했습니다. 그래서 인드라이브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베트남 환율을 계산할 때는 베트남 돈 20만 동이 우리나라 11,000원이기 때문에 그냥 20만 동을 10,000원으로 계산하면 될 겁니다. 2만 동이면은 우리나라 1,000원 꼴이 될 겁니다. 인드라이브 앱 택시를 이용할 때는 우리나라 카카오 택시랑 방식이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목적지를 입력하면은 기사 얼굴과 차 번호가 뜨고 몇 분 후에 도착한다는 표시가 뜹니다. 정해진 가격으로 되기 때문에 안심하고 타시면 될 겁니다. 택시를 타고 다낭의 칠플레이스호텔 3성급의 가성비가 좋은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예약 사이트에서 보던 사진과 달라서 좀 당황스럽고 잠시 고민을 했으나 이 호텔이 주변 접근성이 아주 좋고 워낙 가성비 있는 호텔이기 때문에 이곳에 머무르기로 했습니다. 공간은 넓었지만 청소 상태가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1박에 23,000원에 예약했고 좀 싸게 한 편이었습니다. 숙소 뒤편으로 걸어서 5분 미케비치가 있습니다. 아침이 밝았고 아침밥을 먹으러 갑니다. 쌀국수 집에 왔습니다. 먼저 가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20만 동이면은 10,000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낭에서 먹은 첫 끼는 쌀국수와 튀김입니다. 배도 부르니 숙소 주변을 걸어봅니다. 길을 따라서 마사지샵, 음식점과 커피숍을 쉽게 볼 수 있고 디지털 노마드처럼 보이는 외국인도 있습니다. 숙소에서 차로 10분 거리에 있는 한시장을 걸어서 가려 합니다. 베트남에서 처음에 가장 적응하기 힘들었던 게 신호등이 없는 도로를 건너는 것입니다.
저 사람도 우리를 보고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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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시장 입구에 도착했고 환전을 할 때 공항에서 하는 것보다 여기 금은방이 환전 수수료가 더 좋습니다. 한시장 내부인데 아주 복잡합니다. 1층은 식료품 위주로 있고 2층은 옷과 다양한 패션 용품들을 팝니다. 일종의 짝퉁 마켓입니다. 여기 있는 사람 절반 정도가 한국 사람일 정도로 많은 한국인들이 여길 찾습니다. 쇼핑하다 지치면 1층으로 가서 음료를 마시고 재충전을 합니다. 한시장 구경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음료 2잔과 빵 2개를 먹는데 10,000원이 나옵니다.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비행기를 오래 타고 새벽에 늦게 도착했기 때문에 피로가 많이 쌓여 마사지를 하러 왔습니다. 숙소에서 한시장에서 샀던 반바지를 보는데 불량이 걸렸습니다. 아무래도 내일 교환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숙소에서 나와서 저녁을 먹고 밤에는 용다리를 구경하려 합니다. 지금 보이는 거리는 숙소 바로 앞에 있는 거리입니다. 구글 맵으로 본다면은 여기가 숙소가 있는 자리고 숙소 바로 앞에 이 도로가 걷고 있는 도로입니다. 숙소에서 뒤편으로 걸어서 5분 거리에 미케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낮에 갔던 한시장은 택시로 8분 거리에 있습니다. 나중에 밤에 갈 용다리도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호텔 위치가 관광하기 좋은 접근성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호텔의 구글맵 위치는 더보기에 남기겠습니다. 저녁은 근처에 있는 해산물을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를 구경해 보겠습니다. 차례대로 음식이 나오고 하나하나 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택시를 타고 용다리로 갑니다.
16926.
용다리는 주말마다 행사가 열려서 아주 복잡합니다. 또다시 무서운 베트남 도로를 건너는 상황입니다. 내가 봐야겠다.
들어가자. 와.
다리 모양이 용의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5분에서 10분 정도 용머리에서 불을 뿜어대고 물을 뿜어대는 쇼를 펼칩니다. 잠시 후에는 물쇼가 펼쳐집니다.
이것으로 짧은 쇼는 끝났고 살짝 아쉬운 마음은 있습니다. 이 광경을 보기 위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시간은 밤 9시 반, 택시가 잡힐지 걱정입니다. 만약 이곳에 부모님과 같이 온다면은 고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야경을 보면서 일단 숙소로 걸어갑니다. 지금 보이는 이 다리는 아까 용이 불을 뿜어낼 때 용의 몸통 부분입니다. 다낭에서 첫째 날은 이 용다리를 건넌 후 택시를 타고 호텔에 돌아가는 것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다낭에서 둘째 날이고 아침을 먹기 위해서 호텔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는 곳에 반미와 커피를 먹으러 갑니다. 메뉴판부터 보겠습니다. 커피 2잔과 반미 2개, 한국 돈으로 10,000원 정도 나옵니다. 아침 식사 후 다시 숙소로 가는 길에 동네 슈퍼도 들러봅니다. 호텔로 돌아왔는데 에어컨이 문제가 있는지 침대 시트가 다 젖고 바닥에 물이 찼습니다. 에어컨이 물이 많이 새서 호텔 프런트에 객실 변경을 요청했는데 빈방이 없다고 합니다. 결국 한참 기다린 후에 기술자가 와서 고쳐주고 갔고 시트는 청소 시간대에 교체되었습니다. 다시 한시장으로 이동해 여러가지 물건을 샀습니다. 1층에 음료를 마시면서 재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한시장에 볼일을 다 보고 돌아가는 길에 망고를 사서 가는데 저기 망고를 꽉 채우면은 4,000원이 됩니다.
무조건 난 다 가등이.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동네 쌀국수 식당을 들렸습니다. 대부분 이동은 택시로 합니다. 쌀국수는 하루에 한 번은 먹는 것 같습니다. 배부르게 점심을 먹었습니다. 짐을 놔두기 위해 숙소로 돌아와서 한시장에 샀던 제품을 꺼내보았습니다. 한시장에 나이키, 아크테릭스, 키플링, 노스페이스, 파타고니아 등등 여러가지 명품 가방들도 있고 대부분 모조품입니다. 지금 편집하는 게 3달 후인데 이 제품들을 추천하냐고 묻는다면은 사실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크록스나 키플링 가방 정도는 부모님들한테 선물용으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머지 의류는 퀄리티가 떨어지고 재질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한두 번 입을 용도로만 생각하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숙소에 짐을 놔두고 이제 롯데마트에 왔습니다. 주변 사람에게 커피나 과자 등 선물을 사러 왔습니다. 그런데 앞에 파타고니아 티를 입은 아저씨를 보니 저 티 한시장에서 팔던 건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괜히 샀나 싶기도 합니다.
롯데마트 장을 다 보고 택시를 타고 미케비치로 왔습니다. 옆쪽에선 공연도 열리고 불빛이 화려합니다. 간만에 모래사장에 맨발로 걸어봅니다. 저기 보이는 seafood 레스토랑이 마음에 들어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찍기 원하나?
2번 세트로 시켰고 술 제외 7만원 정도 됩니다. 미케비치를 보면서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베트남 치고는 비싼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맛으로 따졌을 땐 5점 만점에 3점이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밤바다를 보면서 3일차도 끝이 납니다.
유, 하트.
4일차 아침을 먹으러 온 이곳 평점이 좋습니다. 잠시 메뉴를 구경해 보겠습니다. 항상 지나갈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던 그런 식당이었습니다. 튀김과 면, 파인애플 밥까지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침을 먹고 택시를 타고 오행산에 와서 입장표를 끊고 있습니다. 오행산은 5개의 대리석 산에 6개의 동굴과 사당, 불교 사원, 탑 등이 있고 전망이 특히 좋습니다. 이건 오행산 엘리베이터인데 엘리베이터 비용도 따로 있습니다. 참고로 오행사 동굴 입장은 오후 4시 전까지는 와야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시 숙소로 돌아와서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다낭비치, 미케비치에 수영을 하러 다시 왔습니다. 이곳 미케비치는 숙소에서 걸어서 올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수영복에 슬리퍼만 신은 채 아무런 짐 없이 걸어서 왔습니다. 미케비치는 모래사장도 넓고 깨끗하고 해변이 길어서 걷는 사람, 달리고 운동하는 사람 등 가족적이고 자유로운 분위기였습니다. 수영하기도 좋고 정말 많은 사람이 모이는 곳입니다. 수영을 끝마치고 숙소에서 샤워 후 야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포장마차 분위기를 좋아하는데 생각보다 파리가 너무 많았습니다. 수영도 하고 피곤했기 때문에 숙소로 들어가기 전 발마사지를 하러 왔습니다. 다낭에서 셋째 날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5일차는 베트남 중부 지역에 있는 다낭에서 호이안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다낭에서의 마지막 아침은 어제도 맛있게 먹었던 줄서는 식당에 다시 왔습니다. 아침 일찍 와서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메뉴를 보고 오늘도 베트남 쌀국수를 먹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과일을 몇 개 삽니다. 동네 슈퍼에서 본 강아지는 더위에 지쳐 있습니다. 이건 경계의 눈빛인 듯 합니다. 그만 찍어야겠습니다. 이제 짐을 다 싸고 호이안으로 출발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숙소 앞을 찍어보았습니다. 이제 여기 앞으로 호이안에서 보낸 픽업 차량이 곧 도착합니다. 지금은 픽업 차량을 타고 호이안의 실크센스리조트 숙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도착했습니다. 다낭에서는 가성비 숙소에 있었다면은 호이안에서는 5성급 호텔 좀 좋은 데로 왔습니다. 이 봉고차를 타고 왔는데 앞으로 자주 이용하게 됩니다. 호텔 로비 옆에 큰 수영장도 있습니다. 숙소 내부입니다. 노란색은 돈 내는 것. 요 위에 커피들은 다 무료.
There is welcome fruit. Welcome fruit.
TV에 내 이름이 적힌 환영 문구를 보니 기분이 좋아집니다. 참고로 숙소는 1박에 95,000원에 예약했습니다. 미리 예약했기 때문에 좀 싸게 했는데 보통은 10만원대로 알고 있습니다. 그새 짐이 많이 늘어서 픽업 차량이 안 왔으면 고생할 뻔했습니다. 여기 호이안 숙소는 좀 외곽에 있어서 간식은 미리 사다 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리조트에는 시내로 가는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합니다. 프론트에 저녁에 셔틀버스를 예약했습니다. 저녁에 셔틀버스를 타고 동실크 올드타운이라 불리는 곳에 나왔습니다. 관광객들은 거의 여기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관광과 쇼핑, 맞춤옷 제작, 저녁 식사, 커피, 대부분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습니다. 노란색 벽의 고풍스러운 가옥과 좁은 골목들, 그리고 밤마다 강변을 수놓는 등불과 소원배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소원배를 보러 가는 길인데 전세계 다양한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소원배들이 많이 보입니다. 강에 등불을 띄우는 행위는 보통 복을 빌거나 아군을 쫓고 고인이 된 이들을 기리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현재는 소원배가 호이안의 대표적인 관광 상품으로 자리 잡았고 많은 관광객들이 추억을 만들거나 개인적인 소원을 빌기 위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제 먹자 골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바나나 팬케이크를 하나 사고 반미도 하나 사고
하나 포장.
구운 옥수수도 하나 사고 망고 주스를 사고 이제 돌아갑니다. 여기가 리조트에서 무료 운영하는 셔틀버스 집결지입니다. 셔틀버스가 왔고 이것으로 호이안 첫째 날은 마무리가 됩니다. 호이안에서 둘째 날 아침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리조트 뷔페식으로 맛있는 음식이 많아서 배불리 맛있게 많이 먹었습니다. 그럼 실크센스 리조트를 잠깐 소개해 보겠습니다. 리조트가 넓기 때문에 이 약도를 받았습니다. 여기가 호텔 로비고 이 로비 앞에 셔틀버스를 타고 이렇게 나가서 올드시티로 갔습니다. 로비 바로 옆에 수영장이 있고 수영장 옆에 스파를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 앞쪽이 식당입니다. 식당 바로 옆에 헬스장 그리고 자전거를 빌려주는 곳이 있습니다. 숙소는 여기 나란히 있고 제가 묵었던 곳이 제일 끝쪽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숙소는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여기 조그맣게 보이는 게 어린이 풀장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또 부대 시설이 있습니다. 체험 활동을 할 수가 있고 무료로 하는 것과 유료로 하는 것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 보면 자전거 빌리는 곳이 있습니다. 슈루.
조식을 든든하게 먹었고 자전거를 타고 안방비치로 갈 계획입니다. 평소 도로에서 오토바이나 자전거를 타지 않으신 분은 좀 무서울 수 있을 겁니다. 자전거 타는 실력에 따라서 안방비치까지는 15분에서 30분 정도 걸립니다.
무서워서 인도로 올라왔고 경험상 자전거를 탔는데 고생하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촬영은 액션캠을 목에 걸고 찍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안방비치에 거의 도착했고 누가 stop stop 부르더니 자전거 주차비를 내라고 합니다.
카트 타고 오는 게 낫네.
호이안 안방비치는 모래사장 전체에 sunbed가 거의 다 차지하고 있고 뒤편으로는 카페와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식사를 하면은 sunbed를 무료로 제공하겠다든지 아니면 sunbed를 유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낭의 미케비치가 가족적이고 현지인이 많이 온다면은 여기 안방비치는 거의 다 외국인들만 보였습니다. 수영과 선탠을 하고 이제 돌아갑니다.
4번은.
숙소로 돌아와 휴식을 취하고 오후에 올드타운으로 갑니다. 올드타운에 많이 보이는 맞춤 옷집에 호기심으로 들어가 봅니다. 개인 체형에 맞게 치수를 꼼꼼히 재고 옷을 제작해 준다고 합니다. 린넨 바지와 수영복을 맞춤해 보았습니다. 저는 언제 끝나나 앉아서 기다리며 옷들을 구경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한잔하는 곳도 보입니다. 날씨가 더워서 소금커피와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습니다. 더위 때문인지 밤이 되면은 이곳은 더 활기찹니다. 여기저기 구경하면서 기념품 가게에 왔습니다. 숙소로 돌아가기 전 반미를 삽니다. 가게에 따라 반미 맛 차이가 많이 납니다. 호이안에서 둘째 날도 끝이 납니다. 호이안에서 셋째 날 아침 조식으로 시작합니다. 빵과 과일, 커피까지 든든하게 먹습니다. 식당에서 조식을 먹고 숙소로 가는 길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숙소에서 비가 그치길 기다렸다가 이번에는 자전거를 타지 않고 셔틀버스를 타고 꾸어따이 해변으로 가보려 합니다. 참고로 여기 리조트 내에 있는 수영장도 넓고 수영하기 좋습니다. 셔틀버스를 타고 호이안 실크비치 클럽 앞에 내렸습니다. 이 뒤편으로 꾸어다이 해변이 있습니다. 실크비치 클럽은 실크 계열 숙소를 이용하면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모래사장에 보면은 경계선을 쳐서 전용 해변 느낌으로 프라이빗하게 즐기는 곳입니다. 선탠 하실 분은 여기, 수영하실 분은 다낭의 미케비치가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해변에서 여유를 즐기다가 저기 오는 셔틀버스를 타고 다시 숙소로 돌아갑니다. 저녁에 호이안 메모리즈 쇼를 보기 위해서 올드타운에 나왔습니다. 앞에서 호객행위 하는 사람을 만나 소원배를 타려 합니다. 원래는 소원배 비용에 소원등도 추가로 받는데 소원등은 무료로 받고 사진도 찍어 주었습니다. 저희가 탈 소원배는 이 배는 아니고 더 작은 배입니다. 소원등에 불을 붙이고 이제 출발합니다. 소원등을 띄우며 마음속으로 소원을 빕니다. 그리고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다 부자 되세요. 그리고 이 배를 탄 이유가 저기 보이는 메모리즈 쇼가 열리는 공연장으로 강을 가로질러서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코석 공연 가격은 1인당 60만동 33,000원 정도 됩니다.
공연을 보고 나오니 사람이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7일차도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제 8일차 조식 뷔페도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 호이안에서 마지막 날 리조트에 체크아웃을 하는데 낮 12시에 합니다. 비행기 시간은 다음날 새벽 1시 반입니다. 그래서 비행기 타기 전까지 시간이 많이 남게 됩니다. 일단 체크아웃 하고 나서는 리조트의 셔틀버스를 타고 올드타운에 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녁 6시 셔틀버스를 타고 다시 리조트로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숙소에 3박 이상 한 사람들에게 가정식 식사를 먹을 수 있는 식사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저녁 8시에 샤워 가능한 마사지샵을 예약했는데 이 마사지샵에서 리조트로 픽업을 하러 옵니다. 그리고 마사지가 다 끝나고 나면은 다낭 국제공항까지 또 태워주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올드타운에 왔습니다. 남은 베트남 돈을 다 쓰고자 먹을 것도 더 사먹고 소소한 쇼핑도 하고 돌아다닙니다. 여기는 호이안의 목카페라는 곳인데 줄 서는 카페로 연꽃잎 허브티를 팝니다. 미처 못 가본 데도 들리고 올드타운과는 이제 안녕합니다. 다시 리조트로 와서 마지막 식사권을 사용합니다. 아침에 조식을 먹던 뷔페장인데 지금은 식사권 사용자만 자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식사가 나오는데 먹어본 사람들은 다들 맛있다고 칭찬을 합니다. 마지막 일정으로 마사지샵에서 보낸 픽업 차량을 타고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마사지샵은 실내 방으로 되어 있고 실내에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오늘 낮에 많이 흘린 땀을 상쾌하게 씻은 후 비행기를 탈 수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7박 9일의 베트남 다낭 호이안 자유여행을 마칩니다.